새 차를 뽑고 이틀째 기쁜 마음으로 출근하던 중 뒤에서 택시가 들이받았다. 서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큰 파손이 없지만 택시기사가 대물 접수를 해준단다. 괜찮냐고 물어보지도 않고 기분이 나빴지만 출근 시간이라 명함 교환 후 헤어졌다. 다음날 아침 목이 아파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려니 대인 접수가 안 되어 있네요. 택시기사에게 연락하니 뒤에서 살짝 건드렸는데 병원에 가냐며 오히려 화를 내며 그런 건 택시공제조합에서도 대인 접수 발급을 해주지 않는다며 끊어버리시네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 금융감독원은 피해자 직접 청구권을 신청할 때 교통사고 접수증과 진단서만으로도 보험사의 지불보증이 가능하도록 관련 절차를 간소화하였습니다. 이 경우 보험사가 아닌 가해자가 택시이므로 공제조합에서 보상 업무를 진행하는데 조합 또한 보험사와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보험사와 달리 공제조합의 경우 일반 보험사처럼 피보험자인 고객에 대한 서비스 개념이 아닌 조합원 보호가 목적이므로 피해자 보상 과정이 일반 보험사에 비해 까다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조합원이 대인 접수를 하여도 사고 동영상 등을 확인한 후 사고가 경미하다고 자체 판단하여 대인 접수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고, 피해자의 과실이 크다는 이유를 문제 삼는 경우 특정 서류 등을 요구하는 등 일반 보험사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접수가 계속 기피 상태에 있다면 공제조합에 내용 증명을 보내어 공식적으로 이의 제기를 신청하거나 공제조합 역시 보험사와 마찬가지로 금융감독원의 감독을 받으므로 민원을 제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합 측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도로교통법상 조치 불이행으로 신고하고 형사고소를 진행하면 됩니다.